안녕하세요. 모르는 게 많은 남자 김알못입니다. 경양카츠 수성못점을 다녀왔습니다. 본점은 서울 익선동에 있습니다. 경양카츠가 대구에 생긴다고 했을 때 기대를 정말 많이 했거든요. 전국적으로 체인점도 많은 가게인데다가 먹스타그램 하시는 분들이 업로드를 정말 많이 하더라고요. 현재 대구에는 동성로, 칠곡, 수성못 세 군데가 있습니다. 수성못에 차를 가져가시는 분들은 길 건너 공영 무료 주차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거 모르고 가서 멀리 주차하고 걸어갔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3호선 수성못역에서 도보로 15분 걸리고 버스를 이용하시면 한샘교회 건너에서 하차하시고 도보로 4분 정도 가시면 됩니다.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깔끔합니다. 약간 이 주변이 좀 오래된 느낌이라 더 새 것 같은 느낌이에요. 내부도 예쁘고 밖에서 보는 것보다 훨씬 넓네요. 자리도 많고 좋습니다. 메뉴판입니다. 메인 메뉴는 역시 상석에 자리하고 있네요. 수육카츠, 족발카츠, 떡갈비카츠. 대부분 가게 최상단을 차지하고 있는 등심 안심을 밀어내고 있는 경양카츠의 대표 메뉴들은 과연 어떤 맛일지 궁금하네요. 마음 같아서는 수육카츠, 족발카츠를 주문하고 싶은데 후덜덜한 가격에 대한 압박을 이겨내지 못했습니다. 수육카츠랑 안심 곱하기 등심카츠를 주문했습니다. 경양카츠 맛있게 먹는 법. 1번 돈가스 소스는 안 먹습니다. 패스. 2번 레몬을 착즙기에 넣고 카츠류에 뿌려 먹는다. 자리마다 착즙기가 있습니다. 손으로 레몬을 안 짜도 돼서 좋아요. 3번은 기호에 맞게 먹으라는 거네요. 카츠 처음 드시는 분들은 단면이 붉은 것 때문에 더 익혀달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뭐 이게 미오글로빈 때문에 일어나는 pinking 현상이라는 건데 과학적인 건 저도 모르고 그냥 지극히 정상이니까 드셔도 됩니다. 기본 반찬 라인업입니다. 와사비, 새우젓갈, 소금은 트러플 소금입니다. 스마일, 계절김치와 명이나물, 겨자 참깨를 넣은 돈가스 소스랑 백김치와 젓갈이 있습니다. 밥은 제가 가본 돈가스 가게 중에 퀄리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국수랑 샐러드도 나옵니다. 경양카츠는 카츠류를 제외하고 모두 무한 리필입니다. 저는 밥만 리필되는 것만 해도 만족스럽네요. 수육카츠입니다. 이게 수육인지 카츠인지 좀 헷갈리네요. 호박꽃은 호박이 아니라 꽃이고 감귤은 감이 아니라 귤이듯이 이것도 분명히 카츠여야 하는데 애매한 느낌이에요. 맛은 괜찮은데 수육을 이 가격으로 먹는다고 생각하면 뭔가 묘해지는 느낌이 있어요. 안심이랑 등심은 맛있었습니다. 양은 역시 보기에는 좀 적어 보일 수도 있지만 먹어보면 딱 1인분 느낌의 포만감이 있습니다. 등심이 굉장히 두꺼운 느낌에 비계도 살짝 들어가 있어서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안심은 퍽퍽한 느낌 없이 맛있는 것 같아요. 둘 중에 하나만 먹으라고 한다면 저는 무조건 등심입니다. 맛과 비주얼 중에 고르라고 한다면 당연히 맛이니까요. 지금까지 경양카츠 수성못점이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서울에 가면 꼭 가보고 싶었을 정도로 가게 자체가 유명하고 사람들도 많이 찾는 곳이기 때문에 가서 먹어본 것만으로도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맛에 대해서는 혼자만의 기대가 너무 컸던 것 같은 느낌이지만 맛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기회가 되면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이랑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